기다려, 기다려, 기다려. 안 돼요. 안 돼요. 기다려! 아빠. 그봐, 뜨겁지? 그봐. 앉아, 시온이 앉아있어. 아, 뜨했지? 어. 시작. 26개월 축하합니다. 26개월 축하합니다. 사랑하는 우리 시온이 26개월 축하합니다.
이젠 자동이야.
우와, 잘했어요, 잘했어요. 26개월 축하합니다. 한 번 더 할까?
응.
어, 한 번 더 하고 싶어? 응. 시온이 잘 하는 거 좋아하니까. 그치? 한 번만 더 하는 거야. 응. 26개월 축하합니다. 26개월 축하합니다. 사랑하는 우리 시온이 26개월 축하합니다. 잘했어요, 잘했어요, 잘했어요. 우리 시온이 26개월 축하해요. 건강하게 잘 자라요. 우라니 어떻게 해야 돼? 아저씨가 가가자, 아가야 가자 가자 하면 어떻게 해야 돼? 어떻게 하라고? 아저씨가 가자 가자 하면 어떻게 해야지? 짖어요 해야 되지? 누누가 짖으면 뭐가 와요? 시온아, 누누가 짖으면 뭐가 와? <laughs> 누누가 짖으면 뭐가 와?
빠빠.
택배. 자, 그거 찍어 먹는 거 아니야. 시온이 먹고 싶어? 그럼 빵 하나 먹어 그러면.